안녕하세요. 계속 보면 부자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독립문 아시죠? 서대문구 독립문에 있는 극동 아파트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열두 개 동에 천삼백 세대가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층수도 좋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이쪽에 아파트 필요하신 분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여기 독립문, 여기는 조금 이렇게 되게 옛스러운 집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아파트로 바뀌었고요. 여기 극동 아파트는 숲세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곧 이렇게 터널 옆으로 있는 데잖아요. 오늘 경매 나온 동이고요. 바로 여기가 이제 산이에요. 산. 여기. 예. 공기는 아주 좋습니다. 십사 층 여기 본건 건물이고요. 들어가는 입구에요. 이 아파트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지어졌거든요. 그래서 조금 뭐 연식은 좀 됐죠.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분양 들어갔으니까 구십팔 년 십이월에 승인 나서 이제 구십구 년부터 사람들이 들어가 사는 거죠. 어, 최초 감정가는 십이억 삼천이었는데 이십 퍼센트 한번 저감돼서 구억 팔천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대지권이 넓은 편이에요. 십 점 구 평이니까 뭐 열한 평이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건물이 삼십 점 구 평, 삼십일 평인 거죠. 실 전용 면적이 삼십일 평, 그 다음에 대지가 열한 평 이렇다고 보시면 되고, 우리가 말하는 삼십팔 평형 아파트입니다. 방이 네 개가 있죠. 바로 요렇게 있는데 여기에 이제 열두 개 동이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그죠? 여기 쭉 여기 이제 여기 독립문 아파트 요쪽에 이렇게 있고, 예. 여기가 이제 뭐 현저동, 천연동 요러는 데고, 요 고가도로 우리 뭐 운전하고 다니시는 분은 알 거예요. 이렇게 쭉 가서 사직공원하고 다 통하는 그런 고가도로죠. 이쪽으로 가면 또 연-, 연세대 쪽으로 가는 거고요. 그래서 전부 이렇게 숲세권입니다. 이렇게 순국선열 추념탑도 있고 독립관도 있고, 여기 또 기념관 뭐 독립선언 기념탑도 있잖아요. 이 동네에. 예, 그래서 어린이 뭐 기념도서관도 있고, 여기 아이 키우기는 참 좋게 좀 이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주변이 총 천삼백 세대고요. 열두 개 동, 그리고 최고층은 이십삼 층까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십날 사용 승인 나서 구십구 년부터 사람들이 들어가 살았다 보시면 되고요. 전용 면적은 삼십 점 구구 평, 서른한 평인데 공급 면적은 삼십팔 평, 분양 평수가 삼십팔 평입니다. 이렇게 일자로 딱 완전한 남향이죠. 여기는 뭐 옆으로 삐딱해지지도 않았어. 남향의 바로 요 집이에요. 예. 뭐 하나, 둘, 셋, 네 집 정도 이렇게 있겠죠. 그, 그 중에 이 집이다. 내부를 보면 여기 발코니 있고, 그렇죠? 여기 발코니 있고, 뭐 요걸 조금 발코니를 좀 확장한 데도 있겠죠. 그럼 이 방도 조금 클 거고, 그렇죠? 이 방도 또 클 거고, 뭐 안방이랑 다 클 건데, 이제 거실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유-, 발코니를 다 확장을 하고 나면 사실 뭐 여러 가지 짐을 놓을 데가 없어요. 그죠? 여름에 쓰던 선풍기도 둬야 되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발코니 확장은 그렇게 뭐 썩 좋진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삼십팔 평의 아파트에 가족이 많다면 요런 데는 또 확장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완전 정남향이고요. 방 네 개에 욕실은 두 개. 그리고 현관은 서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서쪽 현관에 남향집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주방은 북쪽을 향해서 있습니다. 바로 위치가 여긴데요. 여기 이렇게 뭐 요, 요렇게 터널로 요렇게 넘어가면 여기가 이제 그 세브란스 병원도 가고, 그죠? 연세대 학교도 가고 요런 길이고, 그리고 뭐 봉원사 그 절도 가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넘어가면 저쪽은 어 여기 이제 광화문이죠. 광화문. 광화문 경복궁. 그래서 여기 이제 경희궁 자이도 있고, 그죠? 경희궁 자이가 요쯤에 있죠. 예. 기념관도 있고 경희궁 자이도 있고, 예, 교남동에 이제 경희궁 자이 여기도 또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만약에 독립문역 그러면 굉장히 가까워요. 뭐 도보 칠 분 그러는데 사실 이렇게 쪼르륵 내려가면 바로 여기고, 어, 삼 호선, 그다음에 서대문 독립공원 옆에 있고 한성과학고등학교, 그죠? 그다음에 대신고등학교, 그리고 여기 동명여중, 뭐 성당도 있고, 여기는 어, 사, 가족이 생활하기에 필요한 모든 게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파트 여기 많거든요. 이런 데는 또 뭐 서대문 그 저 현대아파트도 여기 있단 말이에요. 무학 현대아파트. 그래서 전부 아파트 단지고 쭉 가면 이쪽이 홍제동 쪽이고, 그죠? 요 물건은 이십삼 층 중에 십사 층이 있으니까 층수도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경매 이 회차이고요. 그리고 최초 감정가가 십이억 삼천이었는데 현재는 구억 팔천사백으로 이십 퍼센트 저감된 금액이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십일이고요. 공급 평수는 삼십팔 평, 전용 평수는 삼십일 평이다 보시면 됩니다. 이제 실거래가를 좀 보는데 이 실거래가가 지금 어, 그냥 뭐 감정가예요. 그죠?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오월에 십이억 이천, 이월에도 십이억 이천오백, 뭐 가-, 거의 비슷한 가격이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 작년 십이월에는 십이억 천, 거의 십이억이에요. 십이억. 이천이십사 년 초에, 초에 십일억대였지만 뭐 십일억 구천이나 십일억 구천오백이나 십이억이나 거기서 거기죠. 그래서 아무튼 십이억 전후로 실거래가가 이루어졌다. 지금 요 감정가가 이천이십사 년 감정가겠지만 그 감정가대로 현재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나와 있는 물건을 보면, 어, 매매 십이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런데 여기 보면 이, 이십삼 층 중에 십사 층, 백십이 동, 오늘 물건이 나온 동이거든요. 백십이 동 이십사 층, 이십삼 층 중에 십사 층. 요것도 똑같은 거. 그래서 요거 세 개는 같은 물건이 아닌가 싶어요. 요 물건 네 개는 다 한, 한 사람 거다. 오늘 경매 물건과 같을 거다라는 생각입니다. 현재 매물이 형성돼 있는 게 삼십팔 평형이 십이억 오천에서 십삼억 칠천 그 사이로 다 매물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직접 거래가 되는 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십이억 이천, 뭐 십이억 천, 십이억 이천오백 요렇게 거래가 된다고 보시면 되죠. 근데 지금 오월과 유월 뭐 확 틀리잖아요. 그죠? 선거 전과 후가 틀린 건데 선거 전에는 요런 금액으로 지금 여기는 어, 금액이 거래가 됐었습니다. 지금은 또 많이 높게 낙찰가도 높아지고 거래가도 높아지고 이러고 있는 현상이니까 그 금액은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층수도 좋고 대단지고 그래서 여기 역시 또 그 금액을 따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임차인 현황을 보면 어, 임차인은 없고 소유자가 살고 있고요. 그리고 어, 미납관리비는 없음. 근데 요거는 좀 조사해 봐야죠. 없음 그러면 한 그래도 내가 낙찰받으면 어, 잔금 납부하고 이렇게까지 한 삼 개월 정도는 또 미납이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셔야 돼. 등기부 현황을 보면 채권 합계액이 십삼억입니다. 십삼억 천. 그래서 여기 근저당권 설정이 이천십구 년 사월 삼일 날 되고 어, 현재 주인이 살고 있기 때문에 전체 소멸이다 보시면 되고요. 음, 이 소멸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인수할 금액은 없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전입세대 확인에 곽땡땡, 예, 소유자가 살고 있고요. 지금 소개해드린 이 독립문 극동아파트는요, 어, 대단지 아파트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주변 환경이 전부 다 아이를 키우고 직장 다니고 이러기도 되게 편한 그런 지역입니다. 삼 호선 지하 저기 전철이 있고요. 조금 더 가면 서대문 쪽에 가면 또 오 호선도 같이 있고 이렇게 돼서 어, 사람들이 주거 환경에 맞춰서 갖고 오는 동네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 뭐 현저동이니 교남동이니 전부 다 그렇거든요. 가의 아파트들 새로 진 데도 많고. 그래서 뭐 네 식구가 산다 이래도 평수는 전용으로 서른한 평이니까 꽤 널찍하게 그냥 살 수 있겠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아파트 지금 실거래가 여기는 이제 오월 이후로 없었고 오월이 최근 실거래이기 때문에 그게 십이억 이천에 되기는 했지만 지금 선거 전과 선거 후에 아파트 가격이 지금 많이 지금 뛰고 있거든요. 어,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어, 경매 그 입찰하러 가보신 분들은 더 느끼실 겁니다. 뭐 어디는 감정가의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막 이렇게도 낙찰되고 있으니까 그런 점 참고하시고요. 어, 여기엔 별다른 뭐 특이한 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다 소멸되고 어, 그러기는 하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이런 뭐 어제도 제가 명도를 하러 좀 갔다 왔는데요. 가보니까는 조금, 어, 뭐 아직도 배째 이러시는 분도 있으십니다. <laughs> 그리고 명도는 가장 빠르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대출 받아갖고 우리가 뭐 잔금을 치르잖아요. 아파트든 다가구든 어떤 물건이든 잔금 치르면 그날부터 이자가 발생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명도가 길어지면 그 이자만큼이 손해겠죠. 그래서 뭐 명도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냐, 수수료가 얼마 들어가냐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보다 명도를 얼마나 짧게 해주냐, 단기간에 끝내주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 경매 물건은 특히나. 그래서 그런 거로 볼 때 저 같은 경우는 아직 뭐 강제 집행, 강제 집행을 사실 가면 강제 집행까지 가면 한 삼 개월 예상하셔야 돼요. 잔금 치르고. 근데 저는 강제 집행을 가본 게 어, 뭐 한 몇 군데 안 됩니다. 뭐 사람이 사라졌어. 교도소에 들어가 계셔. 뭐 이러는 경우, 그죠? 돌아가셨어. 이런 경우는 강제 집행하고 동산경매까지 가야 되지만 그러지 않고 사람을 만날 수만 있으면 다 합의로 다 끝나거든요. 그게 제일 빠른 명도 방법입니다. 그러면 그분에게도 편안하게 가시게 하시고 우리도 빨리 들어가고, 그래서 그래야지 이자 손해를 안 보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 어떤 분들은 그게 좀 길어지면 길어지면 하고 그 사람한테 또 청구하면 되지. 아니 그저 하나도 없어갖고 돈 나가는 분한테 뭘 청구한들 민사로 한들 그걸 얼마나 받으시겠어요. 예. 그래서 그거는 시간만 길게 끌 뿐이고 그거는 교과서적인 답일 뿐이지 실질적으로 하는 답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이런 거 낙찰 받으실 때는 그런 명도까지 생각을 하셔서 기간을 단기간에 끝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찾아보시고 알아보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요 아파트 관심 있으신 분은 입찰을 챙기셔서 한번 입찰에 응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